Light and Delight 말씀묵상의 시간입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주님의 은혜와 사랑을 의지하고 이 하루를 살 수 있도록 도우시니 감사와 찬양을 드립니다. 오늘도 언제나 우리와 동행하시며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주님, 우리가 그 말씀을 깨닫게 하시고 말씀대로 살아갈 수 있도록 도우시옵소서. 오늘도 성령의 충만함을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과 동행하는 기쁨을 누리게 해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은 요한계시록 1장 12절에서 16절까지 말씀을 함께 읽고 묵상하겠습니다. 요한계시록 1장 12절에서 16절까지의 말씀 새 한글 성경으로 읽겠습니다. 나는 나하고 말하고 있는 그 소리의 정체를 알아보려고 돌아섰습니다. 돌아서서 보았더니 금으로 된 7개의 등불 받침대가 있었습니다. 등불 받침대들의 한가운데에 인자를 닮은 분이 발에 끌리는 긴 옷을 입고 가슴에 금띠를 두르고 계셨습니다. 그런데 그분의 머리와 머리카락은 하얀 양털처럼 눈처럼 하얬습니다. 그분의 두 눈은 불꽃과 같았습니다. 그분의 두 발은 질 좋은 놋쇠와 비슷했는데 불가마에서 달구어지고 있을 때와 같았습니다. 그분의 목소리는 많은 물이 흐를 때 나는 소리와 같았습니다. 그분의 오른쪽 손에는 7개의 별이 있고 그분의 입에서는 양쪽으로 날이 선 날카로운 칼이 나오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분의 모습은 찬란히 빛나는 해와 같았습니다. 아멘. 요한계시록이 서신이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요한이 자기를 어떻게 소개했는지도 우리가 보았습니다. 자신이 밧모섬에 유배되어 있고 복음을 전하다가 이렇게 되었는데 같이 고난당하는 형제로서 교회에 편지한다라는 자신의 소개를 했었고, 그보다 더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요한계시록은 계시, 그리스도를 계시하는 책이고 그리스도의 계시가 담겨져 있어야 하는 책이고 그리스도로부터 받은 말씀을 전하는 예언의 책이기 때문에 그리스도가 소개되어야 하는 것이죠. 오늘 본문이 바로 그리스도를 그렇게 소개하고 있는 것입니다. 본문은 예수 그리스도의 영광스러운 모습을 환상적으로 묘사하고 있죠. 다양하게 묘사된 예수 그리스도의 모습이 당시 교회들에게 강력한 위로와 도전이 되었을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에게 초점을 맞출 때 요한계시록의 참된 의미를 알 수 있는 것을 우리가 생각하며 오늘 본문을 보았으면 좋겠습니다. 요한은 외로운 유배지에서 주님의 날에 성령에 감동되어 하늘의 문을 보았고, 요한은 환상 속에서 교회를 돌보시는 주님, 부활하신 주님의 권위와 영광의 형상을 보았습니다. 이것이 교회와 성도가 지금도 기억하고 바라보아야 할 예수님의 실제입니다.
12절 13절에 보면 일곱 금촛대, 등불 받침대, 그 한가운데 계신 분으로 인자와 닮은 분이 계시다라고 말하고 있죠. 금촛대는 20절에서 일곱 교회를 의미하는 것으로 우리가 분명히 알 수 있습니다. 주님은 그들 가운데 서 계십니다. 다른 곳에 계시지 않습니다. 그들 가운데 계십니다. 예수님은 핍박 속에 있던 교회들에게 멀리 계신 분이 아니라 가까이 계신 분입니다. 로마 황제의 통치의 현실 속에서 진정한 왕은 교회 가운데 계신 예수 그리스도라는 사실을 교회들에게 전하고 있습니다. 우리 교회가 작고 약하고 시대가 어둡더라도 주님은 여전히 우리 가운데 계십니다. 주님의 임재를 믿고 살아가는 공동체가 되어야 합니다. 13절에는 긴 옷을 입고 가슴에 금띠를 두르신 분으로 묘사되고 있지요. 이것은 제사장의 복장을 연상할 수 있습니다. 예수님은 우리의 대제사장으로서 중보자가 되시고 왕적인 위엄을 보이시는 분이십니다. 왕이시고 제사장인 분이 바로 우리 주님이십니다. 교회는 참된 제사장과 왕이 예수님이라는 선언을 하면서 살아가야 합니다. 예수님은 우리를 위해 하나님 앞에서 중보하시고 우리 삶을 다스리시는 왕이십니다. 14절에 보면 머리와 머리카락은 하얀 양털처럼 또 눈처럼 하얗다. 이 말씀은 다니엘서 7장 9절에 옛적부터 계신 일을 연상시키는 장면입니다. 완전한 지혜와 거룩함을 상징하는 것이 바로 이 머리와 머리카락, 하얀 양털, 눈처럼 하얗다라는 말의 상징입니다. 예수님은 영원하고 거룩한 통치자라는 위로와 도전이시다라는 것을 보게 됩니다. 예수님은 우리의 모든 삶을 꿰뚫어 보시는 거룩하고 지혜로우신 주님이심을 우리가 인정해야 합니다. 우리의 삶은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거룩한 삶으로 응답해야 된다는 사실도 우리가 볼 수 있는 것입니다. 항상 거룩함을 생각할 때마다 우리가 생각해야 하는 것은 하나님의 거룩하심, 그 앞에 있는 나는 그 거룩하심을 감상하는 것이 아니라 그 거룩하심을 담아내야 하는 것입니다. 14절에 두 눈은 불꽃과 같다고 말씀하셨죠. 모든 것을 꿰뚫어 보시는 시선, 정결하게 하시는 능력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주님의 시선이 속마음까지 통찰하시며 죄는 절대로 지나치지 않으시는 불꽃이다라는 것이죠. 아무리 겉으로 건실해 보이는 모습을 우리가 갖고 있다고 하더라도 주님은 우리 속에 있는 죄와 우상을 보시는 분이십니다. 우리의 마음을 숨기지 말고 회개와 정결함으로 주님 앞에 서야 한다는 사실도 본문을 통해서 보게 됩니다. 15절에 보면 두 발은 질 좋은 놋쇠와 비슷했고 불가마에서 달구어지고 있을 때와 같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심판과 권세, 흔들리지 않는 기반을 나타내는 말입니다. 고대 전쟁용 신발이나 권위자의 발을 연상하게 하는 장면이죠. 이 예수님의 발은 공의의 심판자로서 권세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교회는 이 예수님의 발, 예수님의 심판, 예수님의 공의를 담아내기에 세상과 타협하지 않고 진리 위에 굳건히 서야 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진리 위에 견고히 서서 전진할 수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15절에 계속해서 목소리는 많은 물이 흐를 때 나는 소리와 같다. 이는 하나님의 위엄 있는 말씀을 상징하고 있고 에스겔서 43장 2절의 말씀을 연상하게 합니다. 그 말씀은 포효와 같은 말씀, 그리고 생명을 주는 말씀, 우리에게 생명을 주시는 그 말씀이 이렇게 강력하게 울려 퍼지고 있다라는 거죠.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이 말씀에 반응합니까? 교회는 세상의 소음보다 강력한 주님의 음성을 들어야 합니다. 우리는 말씀을 더 깊이 사모하고 귀를 기울이고 말씀을 통해 위로와 분별력을 얻어야 합니다. 16절에서는 오른쪽 손에는 7개의 별, 입에서는 양쪽으로 날이 선 칼, 얼굴은 해와 같이 빛난다라고 주님을 묘사합니다. 일곱 별은 교회의 사자들, 교회의 지도자들을 붙들고 계시는 주님을 말하고 있는 거고, 날선 검은 말씀의 권세와 심판, 하나님의 말씀은 강력한 힘이 있는 날선 칼과 같다라고 히브리서에서 말하고 있는 그 말씀을 다시 한번 생각하게 하는 거죠. 해같이 빛나는 얼굴, 영광의 주님, 변화산에서 베드로와 요한은 보았습니다. 그 영광스러운 모습을, 그 해같이 빛나는 얼굴을 보는 거죠. 우리 교회가 사람에게 붙잡힌 것이 아니라 이러한 예수님의 손에 붙잡혀 있습니다. 교회는 사람의 말이 아니라 말씀의 검을 기준으로 삼아야 하는 것입니다. 주님 얼굴의 빛으로 우리는 두려움을 몰아낼 수 있다는 것을 보게 됩니다. 교회의 지도자들을 위해서 우리가 기도해야 하고 말씀의 검 앞에 나를 세우고 주님의 얼굴을 바라보며 살아야 한다는 사실을 오늘 이 본문을 통해서 보게 되는 거죠. 오늘 이 말씀을 받은 우리가 예수님을 어떻게 생각하고 있는지 생각해보고 우리가 그 주님과 함께 있다는 사실을 기억하고 주님의 뜻을 이루어가는 우리의 삶이 되기를 바랍니다. 주님은 언제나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분이십니다. 우리가 주님의 그 동행하심, 임재 앞에 모든 두려워했던 것들을 다 떨쳐내고 주님과 함께 하며 우리의 삶의 연약한 부분들을 회복시켜 나가고 주님 앞에서 요한이 주님을 바라보며 또 교회들이 이 주님의 모습을 생각하며 위로와 격려를 얻고 도전을 받았던 것처럼 우리와 함께 하시는 주님을 바라보며 주님 앞에서 우리 자신을 새롭게 할 수 있는 우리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예수님을 바라보는 것, 어떤 예수님을 바라보는지 우리가 깊이 생각하고 그 주님께서 계시기에 우리가 위로를 얻고 회복되고 다시 일어설 수 있는 용기를 얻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주님께서 가르쳐 주신 기도 함께 드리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